안녕하십니까? 즐겁게 배우는 SQL 진행하고 있는 박재호입니다. 예, 오늘 벌써 사십칠 일 차이네요. 이제 거의 다 마무리 이제 돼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SQL 중에서 잘 쓰면 참 좋은데 이게 잘못 쓰면 참 어려운 상황을 내도록 만드는 트리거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트리거가 뭘까요? 트리거는 뭐냐면 테이블에 있는 데이터가 변경이 될 때 자동으로 어떤 작업을 수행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메커, 메커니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어려운데요. 좀 더 쉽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CRUD 연산할 때 C, create, 그 다음 D, delete, 그 다음 U, update 요 세 가지 행동을 취하면 데이터 내용이 바뀌죠. 그러면 그 내용이, 데이터 내용이 바뀔 때 다른 어떤 행동을 유도하도록 만들어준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트리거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트리거 언제 많이 쓸까요? 감사할 때 많이 씁니다. Audit trail이라고 부르는, 우리가 어떤 행위를 했을 때 이 행위를 다른데 기록으로 남기고 싶을 경우에 보통 이제 많이 이제 쓰고요. 그 다음에 뭔가를 검사해 가지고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 그거를 중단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식으로 복구한다거나 이런 경우에도 쓸 수 있습니다. 그다음 부가적인 정보를 기록하는 데도 이제 쓰고요. 다음으로 이제 데이터베이스 이제 수준에서 중앙 집중적으로 아주 복잡한 비즈니스 규칙을 강제적으로 수행시켜야 될 때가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레벨이 아니고요. 그럴 때도 트리거를 쓸 수 있습니다. 트리거 같은 경우는 한두 개는 괜찮은데요. 이 모든 걸 다 트리거로 하기 시작을 하면 상당히 이제 머리가 아파집니다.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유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트리거는 명시적이지 않습니다. 내부적으로 잘 뜯어보기 전까지는 트리거가 실행되는지 실행되지 않는지 여러분들이 눈치채거나 알아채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엇을 의미하느냐? 유지보수 측면에서 정말로 힘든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꼭 필요할 때만 쓰셔야 됩니다. 트리거는 정말로 동전의 양면 같아서 좋을 때는 굉장히 좋은데요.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걷잡을 수가 없는 그런 어려움도 있습니다. 자, 그럼 SQLite에서 새로 트리거를 생성하는 간단한 구문부터 보시고요. 예제를 확인하겠습니다. create trigger 해서 요거는 이제 존재하지 않으면 만들어 놓는 거죠. 그래서 트리거 이름을 만듭니다. 그런 다음 여기에 before, after, instead of 요 세 개가 오고요. 요 셋 중에 하나가 오는 겁니다. 그 다음 insert, update, delete 이렇게 옵니다. 그럼 우리가 조합이죠. before 뭐 insert, before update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트리거를 실행할 테이블 이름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떤 조건일 때 트리거를 fire하라. Fire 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실행하라. 그렇게 되고요. 그 다음 요 트리거 조건이 걸렸을 때 어떤 일을 하라. 여기는 이제 statement가 들어가는데 그냥 SQL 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효한 SQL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뒤에 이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시고요. 어, 우선 요 아홉 가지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 봅시다. 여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니까 삼 곱하기 삼. 총 경우의 수는 아홉 가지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BEFORE INSERT, AFTER INSERT, 다음 BEFORE UPDATE, AFTER UPDATE, BEFORE DELETE, AFTER DELETE, 그리고 insert, instead of insert, instead of delete, instead of update. 예, 요렇게 이제 되게 돼 있죠. 그런데 이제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요. 요거. 요거는 이해가 되시죠? before하고 after는 여러분들이 어 직관적인 것 같아. 예를 들어 insert가 일어나기 전, insert가 일어나기 후, 뭐 update, delete, 전후. 이게 뭘까요? 가만 보고 있으면 <laughs> instead of 이게 뭘까? 이게 뭐냐면요. 우리 view 기억하시나요? View의 특징이 뭡니까? 읽기 전용이죠. 근데 누군가 view에 대고 insert나 delete나 update를 하게 되면 어떤 문제가 발생합니까? 안 되죠. 읽기 전용이니까. 그럴 때 트리거를 걸어가지고 다른 작업을 대신 할 수 있게끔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트리거를 이용해서요. 그때 바로 쓰는 게 이렇게 instead of 쓰는 겁니다. 요 세 가지는 view에 대해서만 동작한다는 사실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 그리고 여기 중요한 게 하나 더 있네요. For each row하고 for each statement 요 두 가지 트리거 종류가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예를 들어 우리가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러면 총 where 조건을 조금 느슨하게 줘가지고 총 열 행, 십 행에 대해 가지고 변경이 일어났는데요. 그럴 때 트리거가 한 번 변경이 일어날 때마다 계속 발생해서 총 열 번이 발생하느냐, 아니면 그걸 하나로 보고요. 테이블에 대해서 한 번만 실행하느냐, 요 차이인데요. 매번 실행하는 거는 for each row 트리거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한 번만 실행하는 거를 for each statement 트리거라고 부르는데요. SQLite 삼 점 구 점 이 버전에서는 for each row만 지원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for each statement를 할 방법이 없다는 겁니다. 이 점 여러분들이 조금, 그럼 중복돼서 뭔가 일어나겠죠? 이 점을 여러분들이 조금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으로 요거 테이블을 drop하면요. 연관된 트리거들이 역시 다 delete 되는데요. 트리거가 만일 다른 테이블을 참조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트리거가 삭제되지 않습니다. 삭제할 방법은 다른 연관된 테이블도 삭제를 할 때만 같이 트리거를, 트리거가 삭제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old하고 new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old 점 Column name, new column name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insert 되거나 delete 되거나 업데이트 될 때요. row에 대한 데이터를 갖다가 접근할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여기 잠깐 보시면 insert를 하면 옛날 데이터가 없잖아요. old가. 무조건 new 점 column name만 가능하겠죠. 업데이트를 하게 되면 업데이트 직전 데이터, 직후 데이터 두 개가 다 있죠. 그렇기 때문에 old하고 new 다 사용 가능합니다. Delete 할 때는 그냥 옛날 데이터밖에 없잖아요. 지금 데이터가 없으니까 old만 사용 가능합니다. 그래서 insert 할 때는 new, 업데이트 할 때는 new, old 둘 다, delete 할 때는 old만 사용 가능하다 라는 점만 알고 있으면 뭐 이제 거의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트리거에 대해 가지고 필요한 기본 지식들 이제 알고 계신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 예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테이블 하나 만들어 보시죠. 이거 리, leads라는 테이블 하나 만들어 봅시다. 회사를 이끄는 모든 이제 비즈니스 하는 사람들이겠죠. 에 대한 정보를 담는 테이블 하나 만들어 봅시다. 뭐 평범합니다. 그냥 이름, 성, 그 다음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요렇습니다. 자, 그럼 요거를 복사를 한 다음에 제가 try it 가서 실제 실행을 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실행했고요. 그 다음에 BEFORE INSERT 트리거 예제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한번 잠깐 한번 보실까요? 어떤 일을 하는지 봅시다. 이메일 주소가 혹시 틀리게 되면 좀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웹 브라우저 쪽에서 예를 들어 여러분들이 웹 브라우저로 클라이언트를 만들었다고 할 때는 웹 브라우저에서 이메일 주소를 잘못 입력하면 invalid email address하고 오류를 내면 되죠. 아니면 애플리케이션 단에서 처리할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데이터베이스 단에서 처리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데이터베이스 단에서 어떻게 처리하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insert 할 때 에러가 나잖아요. 그럼 바로 에러 코드 보면서 보면 알게 될 겁니다. 자, 보시면 create trigger하고요. 요게 트리거 이름입니다. 그 다음 insert 하기 앞서 가지고 실행을 하라. 이 트리거가 걸리는 겁니다. 어떤 게 insert 딱 되면 그 전에 실행이 먼저 됩니다. 테이블은 아까 우리가 만든 바로 이 테이블, leads 테이블 쓰는 거고요. 그 다음 begin, end로 묶습니다. 요 안에 유효한 SQL 문이 들어가면 되고요. Select를 하는데요. 요 우리 case end 배우셨죠? 어떤 조건 있을 때 처리하는 거. 혹시 기억이 안 나시면 제가 설명한 케이스 관련 부분을 먼저 읽어보시고 다시 돌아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세요. When new email. 아까 우리가 insert 할 때 new만 사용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게 뭔지 여러분들 지금 알고 계실 겁니다. 이게 not like 여기 보시면 퍼센트 그리고 어떤 글자 그리고 골뱅이 어떤 글자, 그 다음 점 어떤 글자. 예, 이렇습니다. 요게 아니면 invalid email address. 물론 이게 약간 안 맞는 경우도 있을 것 같죠. 이게 <laughs> 정규 표현식이 아니기 때문에. 물론 정규 표현식으로 한다 하더라도 이메일 정규 표현식 만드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겁니다. 쉽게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뭐 골뱅이하고 점만 보면 되지 않아? 아, 그게 말이죠. <laughs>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 가지고는 오늘 뭐 중요한 논의할 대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그냥 만족하시고요. 우선은 이렇게 하여튼 뭔가 검증하는 로직이 있다라고 생각하십시오. 요게 요렇게 안 생겨 먹으면 어떻게 하죠? raise라는 걸 씁니다. 이 raise는 뭐냐면 exception을 던지는 겁니다. 어, abort 중단. 즉 exception을 던지는데 바로 즉각적으로 멈추게 만듭니다. 그러면 insert가 실패하겠죠. Abort 되면 요 트리거에서 실패하기 때문에 그 다음 연이은 insert 자체가 transaction 자체가 아예 걸리지도 않고요. 끝나버립니다. 그리고 오류 메시지를 던집니다. invalid email address. 자, 이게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아시겠죠? 실제 insert할 대상 데이터 중에서 이메일 필드를 가져와 가지고 이메일 형식에 맞지 않으면 그냥 오류를 exception을 던지는 겁니다. 중단시키도록. 자, 그러면 요거 한번 탑재해 봅시다. 복사하고요. 그 다음 clear하고 예, 트리거 탑재됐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우리 한번 잘못된 예를 한번 넣어 봅시다. 자, insert into region하고 first name, last name, email, phone인데요. 자, 이게 이, 이메일입니다. 유효합니까? 골뱅이 at 없죠. 점 없죠. 자, 이렇게 하고 나서 복사를 합니다. 그리고 삭제하고요. 붙여놓고 실행하면 어떻습니까? Uncaught error. 아까 우리가 exception을 던졌잖아요. 그러면 exception을 잡는 데가 없잖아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오류가 맨 위까지 상승 전파되고요. shell에서는 shell은 뭐냐면 SQLite 자체의 인터프리터 shell에서 invalid email address라는 아까 요 exception 던질 때 나오는 메시지를 그대로 최상위에서 출력을 한 겁니다. 자, 유효한가 해봅시다. 여기 보시면 john dot at sqlite sqltutorial dot net. 예, 요거는 유효한 이메일 주소입니다. 자, 아! read source가 없네요. 요 소스를 제가 하나 그냥 넣겠습니다. 소스를 일단 음, 뭐라고 넣느냐 하면 그냥 company라고 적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왜 에러가 걸렸냐면 아까 여기 보시면 not null입니다. <laughs> 저는 보면서 아, not null이구나. 여기는 먼저 근데 흥미로운 게 뭐냐면 not null 에러가 나지 않고요. invalid email address가 먼저 나죠. 왜 그렇겠습니까? SQL 아직 insert 실행이 안 됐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exception부터 먼저 나는 겁니다. 요거는 통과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하고 제가 예, 어떻습니까? 잘 됐습니다. 돌다리도 한번 두들겨 볼까요? select from leads 이렇게 하고요. 예, 잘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했고요. 그 다음 AFTER UPDATE를 한번 해봅시다. AFTER UPDATE는 뭐냐면 우리가 이런 겁니다. 혹시 실수로 특정 사용자의 정보를 잘못 변경했을 경우 옛날 걸로 돌리고 싶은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그럴 경우 옛날 자료를 백업을 받아놓거나 별도 로그에 쌓아놓으면 되겠죠. 예, 바로 그게 AFTER UPDATE 트리거가 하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 요 leads log라는 걸 하나 만들어 봅시다. 이게 뭐냐면 아까 우리 요 leads라는 여기서 어떤 데이터를 넣고요. 변경이 일어났을 때 그 변경 내역을 이 테이블 안에 넣는 겁니다. 이해가시죠? 그럼 보시면 옛날 아이디, 새 아이디, 옛날 전화번호, 새 전화번호, 옛날 이메일, 새 이메일, 사용자가 어떤 행동을 했는지, 그리고 언제 만들어졌는지 요거를 넣는 데이터베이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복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클릭하고요. 이렇게 하시고 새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 한번 약간 걱정되는 게 제가 한 가지 생겼습니다. 뭐냐면 아, 물론 뭐 큰 걱정은 아닌데 요 소스가 not null인데 나중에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 비즈니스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긴 하지만요. 어쨌든 한번 가봅시다. 문제 되면 끝에 해결하죠. 자, 여기 보시면 트리거를 새로 하나 만들어냅니다. 아까 우리 요 트리거하고 좀 차이가 나는 걸 이제 보시죠. 요거는 validate email before insert leads고요. 요거는 log contact after update입니다. 여기 요 뒤에 게 업데이트 이후에 일어난다. 여기에는 보시면 insert before, before insert, insert 전에 일어난다. 이렇습니다. 요것도 좀 더 좋으면 잘 만들려면 여기에 leads라고 적어주면 좋긴 하겠죠. 예, 저는 그렇게 한번 조금 바꾸겠습니다. 그 다음 AFTER UPDATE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 leads 테이블에 대해서입니다. 그 다음 when 조건이 있습니다. 뭐냐? 옛날 전화번호하고 새 전화번호가 다르거나, 즉 전화번호가 바뀌었거나 옛날 이메일하고 새 이메일이 다르거나, 즉 이메일 주소가 바뀌었거나 둘 중 하나인 경우에 요걸 fire하라 이 내용입니다. 아까는 무조건 했죠. 여기는 insert 같은 경우는 조건 없이 일단 insert 되면 무조건 실행. 이 경우에는 전화번호하고 이메일 둘 중에 하나가 바뀌면 트리거 fire. 그렇습니다. 자, 간단합니다. 보세요. 요 insert into 하고요. value를 요 old하고 new, old new, old new 그리고 업데이트 행위에 의해 가지고 바뀌었다라는 것을 기술하고요. 현재 시각을 넣습니다. 앞서서 우리 old하고 new 요거 보이시죠? 업데이트에는 new, old 둘 다 쓸 수 있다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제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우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 이름 조금 불만스럽죠? 테이블을 이름을 살짝 붙여 놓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테이블에 요거는 행위, 업데이트 이후에 일어나는 행위에 대해 가지고 트리거를 건다. 요 테이블에 대해서. 그리고 요거는 어떤 일을 한다. 요렇게 붙이면 좀 더 이야기 쉬우실 겁니다. 예, 실행했습니다. 자, 만들었습니다. 이제 업데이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우리 요 예제 한번 보이시나요? 요 예제요. 요걸 그대로 한번 써볼까요? 아이디 일일 때 last name을 스미스로 바꾸는 겁니다. 우리가 요 일 번이라고 지금 알고 있죠. 복사하고요. 다음 clear하고 이렇게 붙입니다. 그리고 실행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요 스미스라고 여러분들 기억을 하고 계십시오. 스미스로 last name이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예, 존 스미스로 바뀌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전화번호하고 이메일 한번 바꿔볼까요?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예, 전화하고 이메일을 바꿔보겠습니다. 그러면 트리거가 걸려야 될 겁니다. 예, 이렇게 하고요. 우선 select from leads 해서 존 스미스 그리고 사공팔구로 바뀌었는지 보겠습니다. 예, 사공팔구로 존 스미스 바뀐 거 확인하셨죠? 자, 다음 뭘 하나요? 그 다음 요 read logs에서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전화번호하고 요 user action 어떻게 바뀌었는지 확인하겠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전화번호 바뀌었고요. 이메일 주소 바뀐 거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업데이트에 의해 가지고 바뀌었다까지 살펴봤습니다. 어떻습니까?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트리거 자체가 이렇게 상당히 강력하고요. 쓰기 쉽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트리거 이제 애용을 하시는데요. 너무 많이 쓰면 안 된다고 제가 분명히 <laughs> 말씀드렸습니다. 트리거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나중에 정말 관리하기가 힘들어지실 겁니다. 자, 이제 필요 없어질 경우에 우리 트리거 제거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이제 더 이상 이 비즈니스 logic 필요 없어. 왜? 기존에는 데이터베이스 쪽에서 validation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면 validate email before insert leads 요거를 실행하면 요 트리거가 날아갑니다. 그 다음부터는 트리거 더 이상 걸리지 않을 겁니다.
예, 오늘 SQL에서 강력하긴 하지만 쓸 때 너무 많이 쓰지 않도록 좀 주의해야 하는 트리거 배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